여러분, 등산이나 언덕길 오를 때마다 혹시 이런 생각 안 드세요? 나만 이렇게 죽을 것 같나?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가뿐하게 올라가지? 저도 그랬습니다. 매번 폐가 터질 것 같고 허벅지는 끊어질 것 같고. 그런데요, 제가 딱 세 가지를 바꾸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건 특별한 훈련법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평생 잘못 알고 있었던 아주 사소한 습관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만 확실히 아시면 여러분도 이제 오르막길에서 옆 사람이랑 웃고 떠들면서 정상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 일부는 1일 1산 등산개미 채널의 컨텐츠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강조드렸지만 등산의 핵심은 엉덩이 근육을 얼마나 잘 쓰느냐입니다. 만약 등산 후 종아리만 아프다면 그건 잘못 걷고 계신 겁니다. 허벅지가 아픈 게 두 번째, 엉덩이가 뻐근할 정도여야 비로소 제대로 걷고 있는 거죠. 저는 이 방법을 체득하기 위해 등산개미님처럼 매일 아파트 계단 23층을 걸어서 올라갔습니다. 등산을 잘하려면 뒷다리를 쭉쭉 펴며 걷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산은 계단이 많기 때문에 이 연습이 정말 유용합니다. 실제로 제가 해보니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그리고 계단을 두 칸씩 오르면 종아리를 쓸 수 없고 자연스럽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보폭을 크게 가져가면 뒷다리를 더 잘 펴게 됩니다. 처음에는 느리지만 장시간 걷기에는 이 방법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사실 등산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가장 먼저 고민하는 건 무릎 괜찮을까일 거예요. 그런데 엉덩이 근육을 이렇게 제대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무릎 통증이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무릎을 아끼겠다고 안 쓰면 오히려 주변 근육이 약해져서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등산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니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놓치기 쉽지만 스틱 사용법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스틱을 몸 전체를 지탱하는 도구로 쓰는데 사실 스틱은 보조수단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몸의 무게를 다 실어버리면 팔과 어깨에 무리가 가고 오히려 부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스틱은 발끝보다 앞에 두고 균형을 잡거나 충격을 분산하는 용도로 활용해야 합니다. 아직 스틱이 없으신 분들은 저의 이전 영상 중에 스틱 베스트 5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흡법도 정말 중요합니다. 등산할 때 숨이 차서 힘든 이유 중 하나는 빠르게 오르려다 호흡이 흐트러지기 때문인데요. 짧고 규칙적인 호흡을 유지해야 산소 공급이 끊기지 않고 체력도 덜 소모됩니다. 무리해서 빨리 오르기보다는 리듬감 있게 걷고 들숨과 날숨을 일정하게 맞추는 것이 오히려 더 멀리 더 오래 가는 방법입니다.
하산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앞꿈치부터 지면에 닿게 하여 사뿐히 내려가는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발 앞부분부터 닿으면서 착지 시간을 늘리면 충격이 무릎으로 바로 가지 않고 발 전체 근육이 충격을 분산시켜줍니다. 하산 시에도 뒷다리 근육이 충격을 버텨줘야 하고 이게 잘 안되면 무릎 통증이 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는 것처럼 하산 후에는 꼭 발목과 햄스트링, 허리 스트레칭도 잊지 않고 해주셔야 합니다. 저도 산에서 내려오면 힘들고 귀찮아서 건너뛰고 싶을 때가 많지만 많은 부상을 겪으면서 스트레칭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등산 전에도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좋지만 스트레칭 없이 산행을 시작했다면 중간중간 쉬는 타이밍에 발목, 종아리와 햄스트링을 가볍게 늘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계단에서 발꿈치를 뒤로 빼고 종아리를 스트레칭하거나 산 정상 근처에서 허벅지 뒷근육을 당겨주는 동작만으로도 하산 후에 회복 시간이 훨씬 줄어듭니다. 등산을 오래 하다 보면 몸이 버티는 방식도 바뀝니다. 이런 올바른 방법을 적용하다 보면 전보다 체력 회복도 빨라지고 다리 근육도 잔근육 중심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흔히 bulk up된 근육이 보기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등산에는 지속력이 좋은 근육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결국 등산의 핵심은 빠르게 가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걷고 몸이 오래 버티는 것입니다. 제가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등산은 체력 못지않게 멘탈 관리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중간에 멈추고 싶은 이유가 체력이 부족해서라기보다 나만 힘든 건가? 라는 생각에서 오는 자괴감 때문인 경우도 많은데요. 저도 처음에 옆에서 쌩쌩 올라가는 분들을 보면서 자신감이 꺾이곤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런 분들은 대부분 자기만의 페이스를 찾는데 익숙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등산은 절대 경주가 아닙니다. 산이 우리를 기다려주기 때문에 오히려 천천히 호흡을 느끼면서 걷는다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엉덩이를 제대로 쓰는 법, 스틱을 올바르게 활용하는 법, 그리고 숨쉬는 방법, 이 세 가지만 바꿔도 여러분의 등산이 훨씬 안전하고 즐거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만의 등산 노하우와 꿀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등산 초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